안녕하세요. 이제는 제가 틴트를 안 하려고 합니다. 그 제가 왜냐하면은 그 다른 거는 다 좀 괜찮은데 제가 틴트는 약간 많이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음 조금 원래 입술 색깔도 괜찮고 그리고 또 뭐지? 틴 하게 되면은 약간 여자 같은 느낌이 나, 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집에다가 넣어놓고 이제 저는 안 하려고 합니다. 예. 그냥 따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이제 그냥 안 바르고 하려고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